안녕하세요. artcovent 기초취미반 강사 방고수입니다. 오늘은 골드쉽 캐릭터를 예시로 밑색에 이어서 일러스트 채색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하며 그림자의 기초 설명과 함께 빛 방향의 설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림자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물체에 생기는 그림자, form shadow, 드리운 그림자, cast shadow, 주변광 차단에 의한 그림자, ambient occlusion입니다. 세 가지 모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Form shadow는 물체의 모양에 의해 생기는 그림자로서 물체의 표면의 재질과 굴곡을 표현하는 그림자입니다. 다른 물체에 영향을 주지는 않으며 또한 금속처럼 반사율이 굉장히 높은 물체에서는 주변의 환경만을 반사할 뿐 물체 자체의 form shadow가 생기진 않습니다. Cast shadow는 빛이 다른 물체에 가려져서 생기게 되는 그림자로 다른 물체에 영향을 주며 이를 활용해 입체감과 통일감을 표현합니다. Ambient occlusion은 물체와 물체의 거리에 따라 빛이 차폐되어 생기는 그림자로 물체와 물체가 가깝게 붙어 있을 경우 그 좁은 공간 사이로 빛이 들어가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생기게 되는 어두운 그림자입니다. Ambient occlusion을 활용하면 그림에 좀 더 사실감 있는 그림자 표현이 가능해집니다. 자, 그럼 골드쉽 캐릭터로 다시 돌아와서 지금 보시는 그림은 밑색만 입혀져 있던 골드쉽 캐릭터에 각각의 그림자를 그려놓은 모습인데요. 맨 왼쪽부터 form shadow만 입힌 경우, 두 번째는 cast shadow만 입힌 경우, 세 번째는 ambient occlusion만 입힌 경우입니다. 보통 이 세 가지 그림자를 모두 더한 네 번째 형태로 완성이 되는데요. 세 가지 그림자는 모두 사용되지만 본인이 좀 더 캐주얼하고 만화스러운 그림체를 지향한다고 하시면 ambient occlusion은 개념만 알고 계시고 사용하지 않으셔도 무방합니다. 그림자를 배웠으니 다음은 다양한 방향에서 오는 빛을 설정하여 표현해보고 그에 따라 어떤 연출 효과가 나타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정면광은 카메라와 같은 방향 조금 더 뒤에 조명을 위치함으로써 전체적인 그림자 면적을 줄입니다. 어둠이 적기 때문에 평면적이지만 전체적으로 가볍고 부드러우며 깔끔한 느낌이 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상면광은 오브젝트의 위쪽에 위치한 조명으로 극적이고 신비한 느낌을 주고요. 하면광은 오브젝트의 아래에 위치한 조명으로 평소에 볼 수 없는 특정한 상황에서만 나타나는 빛으로서 보는 이에게 평범에서 벗어난 어쩐지 기괴하거나 공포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측면광은 다른 조명에서보다 많은 그림자를 만들고 질감이나 굴곡을 부각시켜 다른 위치의 조명보다 입체감이 더욱 강조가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후면광은 카메라의 정반대에 위치한 조명으로 오브젝트의 실루엣을 강조하고 극적이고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기 좋은 조명입니다. 자, 이렇게 그림자의 세 가지 종류와 빛 방향에 따른 분위기 연출에 대해 알아보셨는데 어떠셨을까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꾸준히 주변 사물이나 사진을 보면서 어떤 그림자가 어떻게 표현되어 있는지 생각하고 관찰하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 정말 많은 도움이 되니까 꼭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채색 작업 중에서도 전체적인 기초 작업이었다면 다음은 좀 더 본격적으로 퀄리티를 끌어올리며 디테일한 묘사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방고수였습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